제가 아픈 몸이 되게 많아요. 이 아픈 몸으로도 살아야 되니까 물어보고 싶은 게 엄청 많은 거야.
네네.
영양제도 되게 많, 많이 먹는 편이고 진통제도 되게 많이 먹는 편인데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근데 약은 많이 먹으면 안 좋긴 하죠.
자주. 음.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죠. 필요한 건 계속 드셔야 되는데 진통제나 뭐 이런 항생제 같은 거는 많이 먹어서 좋을 건 없다고 생각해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진짜 머리가 아파 죽겠는데 막 허리가 막 끊어질 것 같은데 약 되게 거부하는 있거든요.
음. 음. 여성분들은 아프면 웬만하면 드시는데 남성분들은 잘 안 드시려고 그래요.
어.
자기 되게 강한 줄 알아요. 그래서 약 안 먹고 버티겠다 이런 게 좀 강해서 안 먹고 저도 웬만하면 좀 안 먹을까 하고 있어요.
그래도 저는 하루에 두 알은 넘기잖아요. 그럼 하루에 최대 약간 두통약 어, 이 정도는 먹어도 괜찮아요. 어.
음, 어, 그런 게 또 있어요. 약마다 좀 다르긴 한데 저희가 요즘에 가장 이슈 많은 게 타이레놀이잖아요.
그러니까. 음.
타이레놀 약국에 있으면 보통 오백 밀리리터 많이 주는데 걔는 하루에 여덟 개 넘어가면 안 돼요.
음.
보수적으로 그냥 저는 삼 그램까지는 생각해요.
어, 어, 어.
여섯 알 정도 괜찮은데 그 이후에는 사실 먹는 거는 더 좋지 않다.
왜 막 약 많이 먹어놓으면은 내 몸에 내성이 생겨가지고 진짜 필요할 때 약이 안 들까 봐.
음. 그런 종류의 약도 있고 그런 게 아닌 것도 있어요. 보통 이제 항생제 같은 거 그런 거 먹게 되면은 내성이 생길 수는 있어요.
음.
진통제는 크게 문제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그러면은 하루에 여섯 개는 드셔도 된대, 우리 약수르님이.
그 정도는 예, 뭐 저 믿으셔도 돼요.
보장하는 거죠? 어.
네.
어, 그럼 여섯 개를 그럼 먹는데 그 시간 텀도 좀 둬야 되죠?
한 대여섯 시간 정도 두면 적당하죠.
아, 대여섯 시간? 그래도 한 다섯 시간 이후에,
그쵸. 먹고 효과 없다고 바로 먹으면 안 되죠. 바로 흡수되는 게 아니니까 큰일 나요.
어, 어,
아침에 먹고 점심에 먹고 저녁에 먹고 한 세 번 정도 두 알씩 먹으면 제일 좋아요.
음, 음, 음. 아, 두 알씩, 두 알씩.
네.
두통약을 많이 먹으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성인은 두 알씩 먹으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저는 한 개. 뭐 근데 사실 뭐 상관은 없죠.
음. 아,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사람마다 좀 이렇게 체 표면적도 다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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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성인이면 두 알 정도 먹는 게 좋다.
그러면은 그 두통약 진통제를 막 많이 먹는 사람은 하루 여섯 개 먹는다고 하는데 두통에 좀 좋은 영양제 먹는 게 낫잖아요. 아, 내가 그걸 왜 얘기하냐면 진통제는 거부감이 있어서 알아보니까 마그네슘이 부족한 사람들이 두통 맞아요?
맞아요. 마그네슘이 뭐 두통, 편두통에도 효과가 있다는 보고도 많아서 저도 머리 아프신 분들 있으면 진통제 계속 먹는 것보다 마그네슘을 계속 드시고 진통제는 가끔 가끔 너무 아플 때만 드시라 라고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음. 음.
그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제대로 알고 있었네요.
네.
음. 그러면은 마그네슘을 복용을 하면 그게 이제 바로 아, 좀 두통 완화에 효과가 있어요? 진통제처럼. 그러니까 제 말은 한 삼 개월은 복용을 해야지 그동안 겪어왔던 만성 두통에서 좀 해결이 되는지 아니면은 한 달만 복용해도 만성 두통에서 조금 나올 수 있는지.
만성 두통 같은 경우에는 뭐 하루 이틀 먹어서 해결된 문제는 아니에요. 전 적어도 이 주 이상은 드시고 나서 효과를, 효과가 있냐 없냐라고 예, 해보시라고 얘기는 해요.
음. 영양제? 영양제?
길게는 뭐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드시고 나서 그래도 효과 없다 그래요, 사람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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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잠깐 끊어보라 그래요. 그럼 확실히 다른 걸 느끼거든요. 끊어봐야 알아요.
아, 아, 아.
적응돼서 그런 거지.
영양제가 효과 없다고 느낄 때는 잠깐 끊어보면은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걸 느끼니까.
음, 내가 그것 때문에 살았구나라고 느낄 수 있어요.
어, 예전에는 되게 대학원 때, 어, 제가 이래도 좀 가방끈이 긴 여자, 음, 엄청 길어요?
어. 아, 대, 대학원, 예, 예, 엄청 계시네요. 예.
<laughs> 대학 약사님한테 이런 얘기 들으니까.
음,
아무튼 대학원 때 맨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여기 어깨가 엄청 뭉치잖아요. 근데 그때 제가 두통이 엄청 힘들어가지고 거의 그때는 이틀 한 번꼴로 두통약을 먹었던 것 같아요.
음,
그때 공부 엄청 했을 때 두통에 되게 시달리고 아, 안 되겠다 해서 두통 때문에 병원을 갔어요. 사실 그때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뭔지는 모르겠지만 근육이 완화되는 주사를 놔줬대요.
음.
맞긴 맞는 거예요? 그게 영향이 있어요?
뭐 좀, 예, 뭐 아무래도 있죠. 근육이 이렇게 뭉쳐 있으면은, 어, 뭐 운동 심하게 하시면 두통 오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응, 응.
그런 경우도 좀 있는데.
그렇게 별로 운동 안 해봤어.
음. 남성분들은 운동 심하게 하고 나면 두통 오기도 해요.
아, 진짜?
네, 근육이 많이 뭉쳐 있어가지고.
어, 어. 그러면은 거북목이거나 어깨에 뭉치면은 두통이 온다는 거잖아요.
아무래도 어깨 뭉치면 두통 오기가 쉽죠.
그러면은 두통약을 안 먹고 뭐 마사지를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두통약을 너무 내가 자주 먹는 것 같다.
음.
그러면은 이런 분들에게 조금 뭔가 어, 어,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마사지 받고 나면 두통이 좀 없어지긴 해요.
어, 그쵸.
어, 근데 사실 가성비가 예, 좋지 않으니까 그냥 그거보다는 저는 차라리 그냥 피로회복제 많이 먹거든요.
아, 너무, 아, 세긴 세니까. 아, 필요해 없어요. 두통인데?
예, 제가 피곤하면 두통이 많이 와요. 두통이 있으시면은 먼저 내가 간 기능이 좋은지 봐야 돼요. 간 질환이 있으면은 타이레놀 먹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두통이 있을 때는 간 질환을 확인하고 타이레놀 먼저 드시고, 이걸로 해결이 안 돼요. 그러면은 부루펜이라든가 나프록센 추가로 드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용량 같은 거는 최대 용량이 정해져 있어요. 그거에 맞춰서 넘지 않게끔 해주시면 좋고요. 만성 두통이 있을 때는 계속 타이레놀 먹을 수 없으니까 마그네슘이 들어가 있는 영양제를 좀 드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